안녕하세요. 신지입니다. 10월 19일 경제 감각을 깨우는 데일리 경제 브리핑 시작합니다. 중국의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지난 1분기 마이너스 6.8%까지 추락했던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2분기에 플러스에 오른 데 이어 3분기에 4.9%를 기록했습니다. 경제 성장을 나타내는 소비, 투자, 수출이 일제히 가파른 회복세를 나타냈습니다. 코로나19 종식을 선언한 중국은 전염병 극복과 경기 회복을 이루고 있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은 코로나19 충격 이후 중국 경제 질서가 효과적으로 회복 가도를 걷고 있으며 시장의 활력이 눈에 띄게 더해지고 있다며 중국 경제는 안정적인 회복 추세를 나타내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독감이 유행하는 가을로 접어들면서 독감과 코로나19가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이 경우에 중국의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과 유럽 경제가 악화하면서 수출 의존도가 높은 중국 경제 회복세가 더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 내 코로나19 재확산의 가능성 및 미국 대선을 앞두고 증폭되는 미중 갈등의 불확실성 등으로 중국 경제에 여전히 리스크가 남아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호주 싱크탱크인 로위 연구소가 19일 발표한 아시아 파워 지수에 따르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 영향력은 81.6점으로 1위를 차지했으나 지난해 84.5점보다 낮아졌고 반면 중국은 76.1점을 기록하며 2위에 올랐습니다. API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26개국 국력을 경제력, 군사력, 외교력, 문화적 영향력, 국방 네트워크 등 8개 부문의 점수를 매겨 만점 100점을 기준으로 평가한 지수입니다. 보고서는 미국 영향력이 줄어든 반면 중국의 영향력은 커지고 있다고 분석했으며 헤르베 러메이유 로위 연구소 연구 책임자는 중국이 10년 내에 미국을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작년 6위였던 한국은 한 단계 내려간 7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코로나 재확산으로 경제 더블딥이 우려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잠시 회복되었던 경제가 다시 추락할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요. 미국의 경우 코로나19 확진자가 하루에 6만에서 7만 명씩 발생하고 있으며 유럽의 경우에도 코로나19 재확산으로 경기 침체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5G가 아직은 일반 아파트 단지를 비롯한 생활공간에서는 깊숙하게 파고들지 못하고 있으나 산업 현장에서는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19일 통신업계에 따르면 5G 관련 기업 간 거래시장 규모는 5년 내로 25조 원까지 커지며 전체 5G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72.6%에 달할 전망입니다. 올해 5G 시장 규모가 3조 원임을 감안할 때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 물류센터, 삼성 서울병원 등에서는 이미 5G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로 생산 현장에 실시간 개념이 처음 도입되었다고 문성욱 KT 기업 신사업본부장은 설명했습니다. 신민수 한양대 경영학부 교수는 5G는 LTE와 달리 통신사가 통신망에 다양한 솔루션 등을 묶어 플랫폼 사업을 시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소비자보다 기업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22년부터 국내 소비자가 해외에서 직접 물건을 구매할 때 면세 한도가 생길 전망입니다. 현재는 물품 구매액이 150달러 이하면 사실상 무제한으로 면세를 받을 수 있는데요. 향후 이와 같은 혜택이 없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19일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관세청이 제기한 해외 직구 면세 한도 설정 필요성에 대해 일부 공감하고 관련 건의가 오면 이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저는 해외 직구를 할 때 개인 통관 고유부호 제출이 의무화되기 때문에 개인별 해외 직구 데이터 축적이 가능하므로 관세청은 면세 한도 도입을 위해 내년부터 해외 직구 현황을 모니터링하고 적정 한도를 설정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국내 소비자가 인터넷 등을 통해 개인 소비용 물품을 해외에서 직구할 때 물품 가격이 150달러 이하면 관세와 부가가치세를 면제받는데요. 이 경우 누적 거래 한도가 없어서 가격만 맞춘다면 이론적으로 무제한으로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백두포럼 토론 현장에서 김기문 중소기업중앙회장이 주체적으로 참여해야 할 사람들이 참여하지 않은 상황에서 디지털 그린 뉴딜 정책이 작성된 부분이 아쉽다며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뉴딜 정책에 중소기업 등 재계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않은 점을 지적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중소기업계가 직면한 녹록지 않은 현실에 대해서도 정부가 좀 더 관심을 쏟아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김 회장은 코로나19 사태로 현재 중소기업들이 처한 현실이 굉장히 어렵다면서 중소기업들이 겪는 어려움 등에 대한 진정한 토론도 이루어지지 않고 일부 잘 되는 업종만 띄우면서 경제가 잘 되고 있다는 식으로 너무 포장되는 것이 아닌가 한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김 회장은 현 상황을 정확히 직시하고 중소기업의 앞날을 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경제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